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 업데이트가 진행되는데, 원래는 저번주에 퍼스트 서버에 나왔던 크리처 개편 사항이 나와야 하는데 현재 발생 중인 버그들이나 특정 컨텐츠의 문제점들 그리고 개선점들을 정리하는 것이 크리처 개편보다 우선순위가 더 높은 것이 아니냐는 말씀이 저 역시 깊이 공감되어 금주에는 컨텐츠를 가다듬는 작업을 먼저 진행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이번 패치 한 번으로 컨텐츠의 개선 사항을 더 이상 진행하지 않는 것은 아니며 모험가님들이 주시는 다양한 의견들은 내부에서 계속 논의 중이니 지금 저희에게 보내주시는 이런 다양한 의견들, 관심들 계속해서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떤 개선을 했는지 한번 볼까요? 먼저 던전 플레이 개선, 공통으로 파티 플레이 난이도가 하향되고요. 노블레스 코드와 파죽성의 노멀 난이도에 한해서 입장 명성이 변경되고 난이도가 조절됩니다. 명성치가 이렇게 천 떨어졌네요. 그리고 몬스터 무력화 최대 제한이 삭제됩니다. 그리고 일반 던전들 여덟 개에 대한 패치가 이루어졌는데 어떤 패치냐면 이렇게 던전 돌 때 많이 애로사항이 있던 것들을 전부 다 개선해줬습니다. 나사와 삼림을 보면 속성지뢰가 삭제되고 폭발 범위가 감소되고 보스의 등장 연출과 무적이 삭제되고 이러한 것들이 각각 던전들마다 불편했던 것들이 삭제되거나 조금씩 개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상급 던전인 노블레스 코드에서 오퍼레이터가 대사가 이렇게 나오면 길고 이에스씨를 계속 눌러야 해서 불편했죠. 그 유지 시간이 감소되고 on off 기능도 생겼습니다. 그리고 물음표 맵에서 의료 상자의 성공 확률이 백 퍼센트 됐고요. 무기 상자 성공하면은 공격력 십이 퍼센트 오르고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상향이 됐습니다. 그리고 연출 시간도 이렇게 감소가 됐고요. 저희들이 플레이하면서 불편한 것들이 조금씩 다 개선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가니에 빠진 지 던전에서 타겟 박스가 이렇게 또 마크가 추가되고요. 보스의 각 패턴들도 전부 다 완화가 됐습니다. 확실히 던전 플레이함에 있어서 시간적으로도 가시성으로도 편의성도 많이 개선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파죽성 또한 이렇게 각각의 네임드들과 보스들의 패턴들 그리고 그로기 시간 이런 것들이 개선됐습니다. 그리고 만렙 확장 업데이트 이후 파티 플레이 비중이 기존보다 낮아져 버퍼의 입지가 약화되고 육성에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확인되어 파티 플레이 난이도를 전반적으로 하향함과 동시에 버퍼의 싱글 플레이 능력을 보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파티 사냥을 할 때 하향을 하면 오히려 더 버퍼의 의존도를 낮출 수도 있겠지만 그 버퍼 또한 싱글 플레이 능력을 보완해서 혼자 돌 수도 있게 만들어줬다는 소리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싱글 플레이 할 때 버퍼들은 데미지 증가율이 이렇게 십 퍼센트 상향됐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개선은 내용이 많은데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리면 옵션이 좋아서 페널티가 많았던 것들을 완화시켜줬습니다. 좀 더 다양한 장비를 활용해 보실 수 있도록 페널티 요소나 각종 조건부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밸런스 조정을 했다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렇게 콤보에 따라 십 콤보, 이십 콤보, 오십 콤보 그리고 이 옵션에 칠칠칠 콤보까지 있던 끝을 바라보는 시선 이 에픽을 보시면 콤보에 따라 다시 십 콤보, 삼십 콤보, 오십 콤보, 콤보는 똑같지만 엠피 소모량이 먼저 많이 소모되고 콤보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칠칠칠이 아니라 백 콤보로 내려왔죠. 각각의 템들이 이런 느낌으로 다 개선이 됐고, 이런 상태 이상들의 지연딜 때문에 여러분들이 악한 세팅으로 많이 바꾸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다고 알고 있는데, 그것 또한 제가 방송에서 악한 세팅을 하향시키거나 혹은 상향 평준화해서 지연딜을 조정하거나 이렇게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이건 제 뇌피셜이었지만 그것이 실현됐습니다. 이렇게 각각 상태 이상들의 지속시간 삼백 퍼센트 증가가 사라졌어요. 더 디테일한 부분은 메인 홈페이지의 점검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 레벨 이하의 에픽 타락의 산물도 조정이 됐습니다. 데미지 공식 변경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일부 백 레벨 이하 장비가 백오 레벨 장비에 비해 효율이 좋은 부분이 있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과거에 안내드린 바와 같이 과거 컨텐츠의 반복적인 플레이는 의도한 게임 플레이와 달라진다는 단점이 있는 만큼 해당 아이템 옵션을 조정하게 됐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변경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던전 파밍 개선에서 오즈마 레이드, 시로코 레이드, 검은 연옥의 보상들의 지급량이 상향됐고요. 엔피씨 주디 링우드 상점에서 공포의 눈동자를 주당 이 회 구매했었는데 이게 십 회로 늘어났고요. 그 다음 레이드 상점에서 한시적으로 이 기간 동안 변이된 왜곡서를 판매합니다. 계정당 이 회 구매 제한이고요. 그리고 오즈마 상점 탭에 백 레벨 교환 불가 에픽 장비 선택 상자를 캐릭터당으로 주당 삼 회 구매 제한으로 변경이 됐고, 짙은 원념의 결정체 열 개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짙은 원념의 결정체 두 개 상자를 구매 제한 제거했고요. 나머지 개선 사항으로 아바타 마켓에 물품 등록하면 일정 대기시간이 생겼고, 백과사전에서 이걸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불편해했고요. 방어구에 어깨 무슨 에픽을 착용할까 검색을 하려고 해도 이렇게 재질을 선택하고 검색을 해야 해서 내가 원하는 에픽을 카테고리로 검색 못하는 그런 불편함이 있었지만 이게 바뀌었습니다. 재질에서 부위가 아니라 부위에서 재질로 바뀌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원하는 방어구의 부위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과사전에 해시태그로 검색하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감전 세팅을 맞추려고 하면 샵 감전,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밑에 해시태그도 나오는데 이걸 클릭해서 해시태그를 추가할 수 있고, 이 해시태그는 최대 네 개까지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 중인 해시태그를 다시 삭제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편하게 본인이 원하는 세팅을 찾아가지고 백과사전에는 이렇게 우클릭해서 즐겨찾기 등록도 있으니까 검색 기능을 다 마쳤으면 이렇게 새로 고침을 눌러서 제일 위에 오게끔 만드는 즐겨찾기 해놓으시고, 원하는 거 이렇게 획득 정보 눌러가지고 보신 다음에 그 던전을 플레이하시면 원하는 에픽을 먹을 수도 있겠죠. 상급 던전 파죽성의 에픽 드랍률이 조정됐습니다. 네임드를 처치하면 에픽이 뜨는 드랍률을 소폭 감소시키고 그 수치만큼 보스 몬스터의 에픽 드랍률을 증가시켜서 최소 한 개의 에픽 장비가 드랍되도록 조정하였습니다. 그러면 보스 몬스터의 에픽 드랍률이 백 퍼센트인가? 최소 한 개? 뭐 이건 직접 돌아봐야겠죠. 무튼 그렇게 변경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변경사항들이 이렇게 쭉 있고, 또 여기서 설명드릴 건 주간 컨텐츠에 마계대전, 오큘러스, 검은 연옥까지 전부 다 추방자의 산맥처럼 소모 필요도가 팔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농밀 구하기가 정말 힘들었죠. 계정당 조나단에게 가서 겨우겨우 구할 수 있어가지고 시세가 점점 올랐었는데 이게 이제 만렙을 찍었을 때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백오제 에픽에 이계 기운이 서려 있는 것이나 이계의 기운을 풀어서 증폭이 되어 있는 것도 해체를 하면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고, 마스터 난이도 이상의 일반 던전을 갔을 때 가브리엘 상점에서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나머지 기타 버그 수정이 이렇게 쫙 있고요. 따라서 이번 패치의 요약을 하자면 던전 플레이를 개선해서 파티 플레이하는 사람들의 피로감을 좀 낮춰줬고, 초보자분들이 처음에 진입할 때 상급 던전을 가야 빠른 파밍을 할 수 있고 히어로즈 노멀까지 차근차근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하향시켰습니다. 나머지 일반 던전들도 유저들이 플레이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게 개선을 시켜줬고요. 상급 던전들 또한 이렇게 플레이하기 편하게 개선을 시켜줬습니다. 버퍼들도 불편함이 없도록 솔풀함에 있어서 데미지를 증가시켜줬고요. 아이템을 개선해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각각의 직업의 특색에 맞게 혹은 아이템 특색에 맞게 원하는 것들을 다른 거랑 비교해서도 꿀리지 않게끔 조정을 시켜줬고요. 이제 만렙이 백십 렙이 됐고 백오제 에픽을 써야 하는데 계속 백제 에픽에 눈이 가는 사람들을 다시 백오제 에픽으로 돌리는 이런 변경도 시켜줬고요. 기존 콘텐츠인 오즈마 레이드, 시로코 레이드, 그리고 주간 던전인 검은 연호까지 보상을 조금 더 상향해서 먹이로 쓸 사람들은 초반에 오즈마 에픽과 시로코 에픽, 검은 연호 최대 옵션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먹이로 써라 이러면서 개선을 시켜줬고요. 그에 연계되게 레이드 상점 또한 이렇게 물품이 변경이 됐고, 인게임에 있는 백과사전 시스템을 최대한 편하게 하기 위해, 그리고 내가 맞추는 세팅을 수많은 에픽들 중에 골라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저같이 방송하는 분들을 찾아오지도 아니면 각종 커뮤니티에 있는 그런 정보들을 일일이 찾아야 하는 불편함을 덜게 이렇게 검색 기능도 개선을 해줬고, 해시태그 또한 추가해서 내가 원하는 세팅을 쉽게 검색할 수 있도록 개선을 시켜줬습니다. 상급 던전을 갔을 때 힘들게 클리어한 만큼 그만큼 보상도 있어야 했는데 아무것도 안 뜨고 정가 재료만 계속 먹는다면 도는데 지치기만 했었던 적이 많으실 겁니다. 그거를 조절해서 최소 에픽을 한 개는 먹게 조정을 시켜줬고요. 주간 컨텐츠도 돌려면 피로도를 소모시켜야 하는데 삼십은 너무 큰 파죽성과 똑같은 피로도이기 때문에 그 피로도를 팔로 변경을 시켜줬고요. 이렇게 해서 윤명진 디렉터가 확실히 각종 커뮤니티에서 불편한 사항들 개선시켜줬으면 하는 것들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고 개선을 시켜주는 모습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새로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복귀하시는 분들이 명성치를 어렵게 맞추고 파죽성을 돌아야 합니다. 그죠? 제가 앞서 여러분들의 파밍 순서와 파밍을 어떻게 해야 차근차근 올라올 수 있는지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에서 중요한 건 순서가 이렇게 적었다고 해서 무조건 모든 캐릭을 파죽성 노멀로 가라는 영상이 아니었습니다. 그 영상에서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딱 한 캐릭만 이 순서로 가시면 됩니다. 한 캐릭으로 이 순서를 가서 먼저 파죽성 노멀로 노블레스 코드보다 파죽성 노멀이 에픽이 뜨면 평균적으로 레벨이 더 높기 때문에 한 캐릭을 최대한 명성치 높게 옵션 레벨도 높게 찍어가지고 그 캐릭터를 중점으로 노블레스 코드를 돌아서 나머지 세 캐릭터랑 함께 템을 나눠 가지라는 뜻이었는데 조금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한 캐릭 정도는 이벤트를 활용하고 던전을 돌아서 최대한 옵션 레벨, 명성 이 두 가지를 다 올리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파죽성 노멀이겠죠. 이렇게 노멀 난이도의 입장 명성이 변경됐고 난이도가 조절됐기 때문에 얼마나 체감이 되는지 제가 한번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한 캐릭으로 실험하면 크게 의미가 없겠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캐릭 중에 이 블레이드와 검제가 가장 약한데 지금 파죽성 명성치가 아직 업데이트되기 전이기 때문에 만 팔천육백십이입니다. 따라서 블레이드가 가장 최소 명성치라서 이 블레이드를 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레이드의 스펙은 운 좋게도 감전 세팅으로 조금씩 되어 있는데 아직 업데이트가 진행되지 않아 지속시간 삼백 퍼센트도 있고요. 명성치도 거의 딱 맞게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많이 힘들겠죠. 따라서 나는 힘든 건 싫고 캐릭들마다 돌기 힘드니까 나는 베키의 가방만 습득하고 바로 그냥 보스를 잡으러 가겠다. 왜냐하면 named epic drop률을 감소시켰고 보스의 에픽 드랍률을 상향시켰기 때문에 초반에는 네임드까지 잡는 건 힘드니까 베키의 가방만 습득하고 바로 보스를 가겠다 이러신 분들도 계실까봐, 물론 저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빨리 알려드리기 위해서 저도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멀 입장권 소모시키고요. 피로도도 소모시키고 지금부터 패치되기 전인 촬영하는 시각 삼월 삼십일 수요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까요? 물론 길이 잘 뚫려 있어서 진행이 빨리 될 수도 있겠지만 그것까지 감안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네임드가 있는데 돌리기가 굉장히 힘들군요. <laughs> 자, 돌면서 방어력 감소 이게 나왔는데 먹지 않겠습니다. 최대한 그래도 모든 걸 다 공평하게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단은 도움되는 것들은 안 먹고 최악의 상태로 <laughs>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가방을 깠는데 에픽이 떴네요. 이것도 네임드로 쳐서 에픽이 뜨긴 뜨는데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뭐 무튼 떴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 앞방까지 왔는데 일단 공평하게 오는 길에 능력 초기화가 있길래 이걸 탭키 써서 전부 다 없애도록 하고, 아, 어차피 여러분들에게 하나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에스씨 말가기를 하시면 안됩니다. 절대 하시면 안되고 오른쪽 맵에 있는 이 후퇴를 누르시면 이 쿨 타임들이 전부 다 초기화가 됩니다. 따라서 보스 전방에서 각성기나 이런 스킬들을 마구 난사해서 후퇴하셔도 되고, 혹은 마지막 네임드라서 각성기 모든 스킬을 다 사용한 뒤에 이렇게 후퇴를 하시면 조금 더 던전 도는데 편할 겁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은 이 투신의 함성 포션을 웬만하면 챙기시기 바랍니다. 이걸로 육십 초간 공격력 십이 퍼센트를 올려서 보스를 잡는데 최대한 빠르게 고통 없이 잡아야 하고, 연금술사로 제작할 수 있지만 그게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경매장에서 이렇게 개당 육천삼백 골드 주고 몇 개 정도는 사서 편하게 최대한 돌아보자고요. 그리고 이야기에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스방까지 쫙 왔고 이십오 분 남았네요. 일단은 최대한 빠르게 투신의 함성 포션 그냥 먹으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를 드디어 했습니다. 오, 보스가 에픽까지 좋네요. 그래도 아직 상향 먹지 않았는데도 말이죠. 이렇게 클리어 타임은 팔 분 사십 초, 정확히 팔 분 사십 초로 클리어를 했습니다. 오, 그리고 운이 좋아. 무결점 골든베릴까지 실험하는데 이러면 개이득인 부분이고요. 무려 삼백만 골드. 뭐 무튼 다음날 똑같이 명성 이렇게 맞춰놓고 템도 똑같이 스펙을 모두 동일하게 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다음날이 됐고 명성 제한이 천 내려갔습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스펙에 변동을 준 건 없습니다. 명성치도 똑같고 피해 증가도 이렇게 똑같습니다. 그대로 다시 하향목은 패치된 파죽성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여기서 에픽이 똑같이 떠죠? 아 맞다, 드랍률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뜨면은 그것도 좀 희한하긴 하겠네요. 오케이. 자, 똑같이 이렇게 후퇴를 하고, 자, 이렇게 클리어를 했고, 오, 똑같이 보스를 잡고 그래도 에픽을 먹기는 먹었습니다. <laughs> 클리어 타임은 팔 분 사십 초 였나? 삼 분이나 줄었습니다. 역시 돌 때 조금은 쉬웠다고 체감이 됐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네임드를 잡았으면은 조금 더 시간이 걸렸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전 파죽성 명성치를 맞춰서 패치 후에 얼마나 하향됐는지에 대한 실험이 끝이 났고 확실히 난이도 조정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입장 명성치 기준이 천 하향됐기 때문에 또 그 기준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하신다면 똑같이 어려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파밍을 하고 spec up을 하는 데 있어서 진입 장벽이 내려갔으니까 도움은 되는 셈이죠. 자, 그 다음 이벤트도 새로 나왔는데 첫 번째 이벤트 임타핫 절우만 핫타임 만우절이죠. 이벤트 기간은 딱 이 주간 시행되고요. 참여 방법은 딱 오 분에서 십 분만 접속해 놓으시면 됩니다. 오 분 접속했을 때는 백오 제 무기 선택 상자, 그리고 백 레벨업 황금 성장 캡슐, 탈리스만 상자까지 점핑 이벤트를 한다는 소리죠. 물론 여기서 방어구를 얻는 걸로 봐서는 지금 같이 이벤트를 하고 있는 이 대여하기를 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방어구 특수장비 액세서리를 빨리 파밍하는 게 좋겠죠. 십 분 접속하시면 이렇게 고스로리 아바타를 얻을 수 있으니까 새롭게 시작하시거나 복귀하시는 분들에게 충분히, 그리고 기존에 던파를 플레이하시는 분들도 새로운 캐릭터를 만드는데 부담이 조금은 줄겠네요. 두 번째 이벤트 주말엔 던전에서 골든베릴이 와다다. 이거는 일반 던전에서도 보스를 처치하면 골든베릴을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제 모든 몬스터 사냥 시에 골든베릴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나리오 던전과 상급 던전은 안 나옵니다. 이거는 백십 레벨 일반 던전에 한해서 이렇게 주말마다 이벤트를 한다는 거. 마지막 이벤트 플래티넘 엠블렘 내전직 합성입니다. 이거는 사월 이십팔일까지고요. 다프네에게 엠블렘 합성을 눌러서 플래티넘 탭 하단에 있는 내전직 합성을 체크하시면 내 직업에 플래티넘 엠블렘 두 개를 넣어서 내 전직에 스킬 레벨 올려주는 플래티넘 엠블렘 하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 여기검사로 치면 이렇게 승천검 이런 걸 구매해가지고 두 개 넣어서 합성을 하면 확률에 따라 이런 플래티넘 엠블렘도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저렇게 비싼 엠블렘 가격은 조금씩 내려가겠네요. 지금 이렇게 이달의 아이템이 바뀌었기 때문에 클랍은 여전히 나오고요. 두 번째 이달의 아이템이 이런 자 플래티넘 엠블렘이 일곱 개 나오는 상자가 있기 때문에 최소 플래티넘 엠블렘 가격은 지켜질 것 같고, 패치되고 나서 한 시간도 안 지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플티 가격은 고정이 되겠고 비싼 플래티넘 엠블렘은 조금씩 싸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 내용과 이벤트 내용 그리고 실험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